이번 주에는 다양한 플랫폼에서 신작 게임 출시 소식이 이어졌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너티독의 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투 리마스터 피씨 버전 출시입니다. 사월 사일 스팀과 에픽게임즈 스토어를 통해 발매되며 삼백 개 이상의 고티를 수상한 작품을 고해상도 그래픽으로 피씨에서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화려한 수상 기록과 달리 게이머들의 전반적인 평가는 전작의 서사를 한 번에 깨부숴버린 최악의 작품이란 평가가 지배적이라 피씨 버전이 출시된 지 채 하루조차 안 돼서 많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한편 국내 개발사 크래프톤은 roguelike deck building과 알티에스를 결합한 신작 커맨더 퀘스트를 사월 사일 피씨로 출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 밖에 인디게임들도 잇따라 데뷔했는데요. 손으로 그린 듯한 따뜻한 그래픽의 강아지 모험 이야기가 출시된 코이라,
Experience strategically paced but intense combat in quick, action-packed sessions.
워게이밍의 신작 전투게임 스틸헌터는 사월 이일 피씨로 출시되어 탱크전 스타일의 액션을 선보였고, 콘솔 게임으로는 닌텐도 스위치의 픽셀 그래픽 roguelike 우주 전투가 사월 삼일 발매되었습니다.
Set in twenty ninety-nine with humanity.
다양한 신작들의 등장으로 사월 첫째 주 게임 시장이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인기 게임 순위 동향입니다. 피씨방에서는 여전히 리그 오브 레전드의 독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리그 오브 레전드가 점유율 일 위를 굳건히 지킨 가운데 에프씨 온라인이 주말 토티 챌린지 이벤트 효과로 사용시간이 크게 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벤트 덕분에 한때 피씨방 순위 이 위까지 올랐던 에프씨 온라인은 현재 삼 위권에서 안정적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한편 오버워치투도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하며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통달한 자.
던전앤파이터와 서든어택, 메이플스토리 등 기존 강자들도 순위를 지키는 가운데 오래된 엠엠오알피지 리니지투는 오랜만에 진행된 대규모 이벤트 덕분에 피씨방 탑 이십에 재진입하며 눈길을 끌었습니다. 스팀 글로벌 인기 순위에서는 예상치 못한 이변이 일어났습니다. 인디 시뮬레이션 게임 스케줄 원이 대형 게임들을 제치고 주간 판매량 일 위를 차지한 것인데요. 마약 제국을 건설하는 독특한 컨셉의 이 게임은 출시와 동시에 동시 접속자 삼십사만 명을 돌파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그 외 몬스터헌터 와일즈, 지티에이 파이브, 마블 라이벌스 같은 쟁쟁한 인기작들도 여전히 그 인기가 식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Snap out of it, Bucky!
한편 삼월 말 출시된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즈와 던파 아이피 스핀오프 신작 퍼스트 버서커 카잔도 스팀 주간 탑텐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특히 넥슨 자회사 네오플이 선보인 퍼스트 버서커 카잔은 던전앤파이터 세계관을 활용한 액션 알피지로 출시 직후 스팀 주간 오 위에 오르며 국내외 팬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모바일 게임 순위는 한국과 글로벌 시장 모두 기존 강자들의 강세가 두드러졌습니다. 국내 구글 플레이 스토어 매출 일 위 자리는 여전히 리니지엠이 지키고 있는데요. 이 위는 중국발 생존 전략 게임 더블유에스 화이트 아웃 서바이벌, 삼 위는 라스트 워 서바이벌,
게임들 집결. 게임은 우리가 넘버 원이야.
사 위는 인페르노 나인 망국 총력전,
끝이 없는 악몽 같은 전쟁했어.
오 위에는 카카오게임즈의 오딘 발할라 라이징이 올라 엠엠오알피지의 저력을 과시했고, 육 위 마비노기 모바일은 최근 정식 출시되어 앱스토어 매출 이 위까지 오르는 등 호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때 돌풍을 일으켰던 넥슨의 레전드 오브 이미르는 초반 열기 이후 다소 주춤하여 현재 구글 플레이 구 위 수준으로 내려왔습니다. 글로벌 매출 측면에서는 여전히 텐센트의 왕자 영요나 배그 모바일, 그리고 미호요의 원신 등이 최상위를 차지하며 막대한 수익을 올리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벤티? 그 온종일 놀고 먹는 음유시인?
전반적으로 모바일 시장은 기존 흥행작들의 장기 집권이 이어지는 가운데 몇몇 신작이 상위권에 도전하는 구도입니다. 주요 게임 업데이트 및 이벤트 소식입니다. 스포츠 게임 에프씨 온라인은 삼월 이십칠일 정기 점검을 통해 주말 피씨방 토티 챌린지 이벤트를 열고 동시에 이천이십오 슈퍼 챔피언스 스프링 리그 개막으로 축구 팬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덕분에 피씨방 사용시간이 크게 뛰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액션 알피지 던전앤파이터 역시 토끼의 여정 등 다채로운 이벤트 삼 종을 진행하며 캐릭터 성장 지원과 봄맞이 혜택을 제공, 알피지 장르 일 위 자리를 굳건히 지켰습니다. 또 다른 인기 알피지 로스트아크는 삼월 이십육일 신규 군단장 레이드 림레이크를 추가하고 피브이피 밸런스 조정 패치를 실시해 고레벨 유저들의 도전을 이끌고 있습니다. 배틀로얄 모바 이터널 리턴은 시즌 칠 아카데미 시작과 함께 시스템 개편을 도입하여 플레이 경험을 개선했습니다.
한눈 팔면 안 되지.
아이오는 신규 서버 엑스 오픈과 필드 업데이트로 전투 대비 이용시간 약 십일 퍼센트의 상승을 이끌었고, 리니지투는 거대 몬스터 토벌, 출석 체크 등 신규 이벤트 육 종을 한꺼번에 선보이며 오랜만에 피씨방 순위 이십 위권에 진입하는 저력을 보였습니다. 이처럼 여러 게임들이 새로운 시즌과 콜라보 이벤트, 밸런스 패치로 유저들에게 신선한 재미를 주며 봄 시즌 게임 시장에 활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게임 이슈 및 논란 소식입니다. 이번 주에는 개발사들의 신속한 대응이 돋보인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신작 인디게임 인조이에서 불거진 디알엠 논란입니다. 해당 게임이 초기에 데누보, 무단 복제 방지 시스템을 포함한 것이 알려지자 이에 반발한 유저들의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그러자 개발사 측은 즉각 공식 입장문을 통해 커뮤니티 피드백을 면밀히 검토한 결과 유저들의 바람에 부합하지 않는 선택이었다며 데누보를 빼기로 결정하고 플레이어들에게 사과했는데요. 실제로 삼월 이십육일 스팀 공지에서 데누보를 제거한 패치 업데이트를 약속하며 게임을 보다 자유로운 모드 지원이 가능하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조치는 빠른 피드백 수용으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한편 글로벌 게임계에서도 이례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축구 감독 시뮬레이션으로 유명한 풋볼 매니저 이천이십오의 출시 취소 소식인데요. 개발사 스포츠 인터랙티브와 세가가 당초 삼월 출시 예정이던 에프엠 이십오를 갑작스럽게 개발 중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시리즈 이십 년 역사상 처음 있는 일로 이미 두 차례 출시 연기가 있었던 터라 많은 팬들에게 충격을 주었죠. 개발사는 품질 기준을 만족시키지 못했다면 출시 후 고치는 것보다 아예 건너뛰는 것이 낫다고 판단했다며 어려운 결정을 설명했고 공식 홈페이지 성명을 통해 팬들에게 사과했습니다. 또한 미리 구매한 이용자들에게는 전액 환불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처럼 완성도 문제로 한 해를 통째로 건너뛰는 과감한 결정은 이례적이라 게임 업계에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 밖에도 소니의 산하 밴드 스튜디오가 개발 중이던 데이즈곤 리마스터의 피씨판 출시 연기가 공식 확정되는 등 몇몇 이슈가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개발사들이 유저 소통과 품질 개선을 위해 노력하는 한 주였습니다. 마지막으로 e스포츠 소식입니다. 지난 사월 이일에 열린 정규 시즌 개막전에서는 한화생명 e스포츠와 젠지가 맞붙어 화제를 모았습니다. 두 팀은 작년 엘씨케이 서머 결승과 올해 초 엘씨케이 컵대회 결승에서도 연달아 격돌했던 라이벌로 이번 개막전부터 팽팽한 명경기를 펼쳤습니다. 경기 결과는 젠지의 이 대 영 완승으로 엘씨케이 컵 패배의 복수를 성공했습니다. 엘씨케이의 일, 이 라운드는 종전과 같이 진행되지만 삼 라운드부터 상위권 레전드 그룹과 하위 라이즈 그룹으로 나뉘어 진행되고 연중 엠에스아이 선발전과 시즌 말 포스트 시즌을 통해 월드 챔피언십 진출을 가리는 새로운 구조를 도입했습니다. 또한 피어리스 드래프트가 올해부터 엘씨케이와 국제대회에 전면 도입되어 전략의 변화를 예고했습니다. 발로란트 e스포츠에서는 국제리그 브이씨티 퍼시픽 시즌이 서울에서 개막해 진행 중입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 열 개 팀이 참가한 이번 퍼시픽 리그는 삼월 말부터 오월 중순까지 정규 리그를 치르며 상위팀이 이후 마스터즈 대회와 챔피언스에 진출하게 되는데요. 한국팀으로는 디알엑스, 젠지, 티원, 농심이 출전해 실력을 겨루고 있습니다. 지난주차 경기에서는 한국 디알엑스 팀이 일본 디에프엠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며 무패 행진을 이어갔고 젠지와 동남아 강호 페이퍼렉스의 맞대결도 펼쳐져 팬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아직 리그 초반이지만 디알엑스가 강력한 우승 후보로 지목되는 등 퍼시픽 리그의 경쟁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결국 이렇게 젠지가 스테이지 원에서의 첫 승을 페이퍼렉스 상대로 기록합니다.
배틀그라운드 부문의 e스포츠도 활발했습니다. 삼월 말까지 진행된 이천이십오 피더블유에스 페이즈 원이 종료되어 한국 대표팀들의 성적이 확정되었는데요.
작년에는 그래도 부담감이 조금 있긴 했는데 이번 시즌은 그 부담감
특히 살루트를 앞세운 디엔에프 등 일부 팀은 이 일 연속 삼 치킨을 기록하는 맹활약으로 최종 순위 상위권에 오르며 눈길을 끌었습니다. 피더블유에스 페이즈 원 결과 상위 세 개 팀은 상반기 국제대회인 피지에스 세븐의 한국 대표로 출전할 자격을 획득했고 곧 사월 중 우즈베키스탄에서 열리는 피지에스 무대에서 세계 강호들과 경쟁할 예정입니다.
어느 팀이든 도전했으면 다 이길 자신이 있습니다. 올해 시즌도 이전처럼 계속 잘할 자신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신감이 높은 만큼 실제로도 잘하고 있고요.
한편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에서도 시즌 개막전이 열렸습니다.
자, 이 대 이예요. 자, 디플러스 기아는 이 상황을 이용할 수 있을지를 봐야 되겠고요.
펍지 모바일 프로 시리즈 프리시즌 대회가 온라인으로 개최되었고 농심 레드포스 팀이
그 디플러스 기아 쪽의 샷각도 어쨌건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최종 우승을 차지하며 기분 좋게 출발했습니다.
폭시까지 붙였고요.
파이널.
공식 리그 피엠피씨 시즌 원은
테스트!
자, 파이널 기절이었습니다.
사월 말부터 시작되며 국내 상위권 팀들이 이후 열릴 피엠지오 등 국제대회 진출을 위해 경쟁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굉장히 다시 올라가는 패턴으로 나왔습니다. 야, 수위는 혼자 남아서
이천이십오 년 사월 첫째 주의 주간 게임 뉴스였습니다. 새로운 소식과 풍성한 e스포츠 이야기거리로 가득했던 한 주였는데요. 다음 주에도 알찬 게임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